팬트리 이렇게 넓게 뽑혀져 있습니다.
여기 지금 신발장에서부터 이 정도 팬트리 있으면은 뭐 방이 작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부족한 공간이 있을 것 같은데,
아유, 한번 들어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아유, 궁금한, 뭐 기대가 됩니다.
<laughs> 네네.
네, 그럼 구조는 오늘 보실 게 판상?
A타입이고요.
네.
A타입이 귀합니다. 저희가 판상형으로 돼 있고 남향이면서 그리고 전망까지 아주 우수한 덱을 보실 수 있게 됐어요.
너무
자재들은 굉장히 훌륭한 편입니다.
근데 여기가 제일 작은 방, 끝방.
그, 예, 그렇죠. 들어오시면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.
아까 제가 살짝 보니까 전망이 엄청 좋거든요.
아, 지금 이 정도는 이제 시작에 불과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쪽으로 보시면 자녀방에서 보는 view가 여기가 바로 범어산인데요.
이렇게 보시면은 화장실 있고 방 있고, 여기가 방이 구조겠네요.
네. 맞습니다.
네.
여기가 이제 세컨 룸 정도 되는 거죠. 음. 보시면 어, 사 인 가족 같은 경우에 제일 필요한 방 두 개 아주 넉넉하게 돼 있고 아까
지금 세 칸짜리 붙박이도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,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view가 음, 저기 여기 입구에 보통은 그냥 작은 팬트리 정도 있을 텐데 여기는 완전 방이 하나 더 있네요.
고요. 이쪽에 어린이 회관이죠. 여기는 이제 알파룸이 되는 건데요. 어, 보통 알파룸 같은 경우에 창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.
근데 너무 좋은데요? 네네.
그런데 여기에는 창도 있고요.
이게 그럼 옵션으로 틀 수도 있었나요?
맞아요.
아.
옵션으로 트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알파룸으로 만들거나. 주방 보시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옵션으로 다 들어가고 있는데요.
이게 조합원 세대라서 지금 보시는 건 다 풀옵션이다.
네. 네네, 맞아요.
여기 주방 에어컨도 하나 더 있고, 지금 제가 보니까 상판이 이게 다 세라믹 같은데,
네. 맞아요. 세라믹입니다. 인덕션, 식세기, 그 다음에 광파 오븐까지 다 들어가요.
그리고
이렇게 타스카 스퀘어로 전부 다 되어 있는 싱크볼 사용하고 있고요. 수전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수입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
이 부분이 되게 또 주부님들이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리고 보통은 우리 나무문으로 되어 있는 케이스가 많은데 여기 유리문으로 되어 있어서 소음도 차단을 해주고요. 굉장히 견고한 편이거든요. 그리고 갑갑함도 없죠.
이게 저는 너무 좋거든요.
저 이제 판상형의 특징이기도 한데 주방에서부터 이렇게 확장감 굉장히 있어서 어, 답답함 전혀 없죠.
네.
그리고 문 열어보시면은 중간 단절된 창 없이 만들어져 있거든요. 네네, 유리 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
유리난간으로 돼 있고, 이쪽 부지에 수성구청이 온다는 말인가요?
저기 보이시는 데 있죠? 그, 저기가 이제 저기서부터 이쪽 부지까지 전부 다 다 해서 어, 수성구청이 이전을 하죠.
네네네. 그럼 안방에 붙박이는 지금 안 돼 있네요.
네, 붙박이 필요 없습니다. 뒤쪽 한번 돌아보실까요?
음. 오, 이게 드레스룸이구나.
<laughs> 예, 넉넉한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굳이 붙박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우리 알파룸까지도 있잖아요. 그죠?
드레스룸이 거의 한 삼, 사 미터 정도?
네네.
이게 시스템 서랍장 다 설치돼 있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저는 드레스룸에 외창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
네. 맞아요.
외창.
외창 있는 거 중요하죠. 그리고 위에 대리석 상판 다 올려놨고요. 사모님도 여기서 이제 어, 꾸미고 나가시면 기분 충분히 좋으실 것 같아요.
여기서 나간다 많이 기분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리고 파우더룸이 약간 좀 더 넓은 감도 있고, 안방 샤워실에도 이제 샤워부스는 따로 돼 있고.
네. 네. 이게 삼 호선 역세권인데 어, 앞으로 연장되면 트리플 역세권까지 될 수 있어요.
네네네. 네.
왜냐하면 예, 이 호선까지 저희가 도보로 십 분이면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
사 호선까지. 네네네.
그럼 트리플 역세권. 아.
그럼 호재가 많은 곳이네요.
그렇죠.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어, 구청 이전하는 부분도 그렇고요.
네.
계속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어, 거실에서 보이는 초등학교가 말 그대로 초품화입니다.
네.
이쪽에 동산초등학교라고 초등학교가 있고요.
네네네. 네. 여기도 이제 호재가 많고 학군지고, 그러면은 뭐 금액이 지금 형성돼 있는 금액이 음. 제가 봤을 때 보면 일 차가 아이파크 일 차가 한 십삼억대.
십삼억 오천 저희 벌써 찍었고요. 이제 호가는 조금 더 올라가겠죠.
네네. 아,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소장님. 네, 구독자분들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